작가님, 전시회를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이번 아트페어 쇼에 참가하시게 된 동기를 한 말씀 해주세요.
네네. 아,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다 작가들이 움츠러들고 있다가, 아, 이렇게 그, 어, 서대문 문화재단하고 한국예술가협회에서, 어, 이렇게 저 작가 분들을 많이 초대를 해서 이런 자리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, 어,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, 어, 작가들에게는 이것으로 인해서, 어, 많은 활력소가 될 것 같습니다.
쌤 작품은 이렇게 보면 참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쌤 작품 구상은 어떻게 하신지 한 말씀 해주세요.
네네. 아, 저는 제 작업은 이제, 어, 민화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.
아, 네.
민화에서 출발을 하고 또 우리나라의 전통 문창살이라든가 이런 데, 그런 것과 그다음에 꼭두 발-, 박물관에서, 어, 나왔던 이러한 형, 형상들, 그런 것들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그렇게 작업이 시작하게 된 것이죠.
지금 왼쪽에 있는 작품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.
이 작품은 캔버스 세 개를 결합을 해서, 어, 각자의 바탕이 틀리게 그렇게 그 고-, 공간을 잡았고요. 그 세 개의 공간에 한, 어, 이제 물체가 들어가서 그 백화제방의 뜻을, 어, 표현하고자 그렇게 했습니다.
앞으로 선생님의 작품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.
네, 앞으로 점점 더 이제 지금 부조 형식을 띠고 있는데요. 앞으로는 이제 더 입체 작업을, 커다란 입체 작업을 구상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부조 작업도 더 굉장히 대작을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. 네.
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어, 그 제도권 밖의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제 혼자 그 공부를 했고, 그 재료와 뭐와 모든 것을 어, 혼자 독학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자유분방하고 어, 그러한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앞으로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